자, 설명 들어가도 될까요?
네.
네. 자, 이거는 함수 fx는 로그 2x에서 다음 중 옳은 것을 물어보는 건데요. 자, 이런 건 모의고사에서 보통 좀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이건 로그의 성질을 잘 이해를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본 그런 부분이거든요. 자, 근데 요거는 조금 겉보기는 좀 생소하긴 하지만 풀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정의에 좀 충실하면 될 것 같아요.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f2의 a 거듭제곱은 말 그대로 x에다 뭐 대입하라는 거예요.
2, 2.
x에다가 요거 대입하라는 거죠. 그러면 뒤에다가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 그러면 로그 2에 뭐가 되겠어요? 2a 거듭제곱 되거든? 자, 그러면 a 어떻게 되겠어요? 내려오겠죠? 그럼 요거는 a 로그 2a니까 답은 뭐다? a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돼? 맞나요?
아니요.
틀렸죠? 얘는 a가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1번은 틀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 2번은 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자, a 더하기 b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다가 a 더하기 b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로그는 더하기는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요.
맞나요? 뭐에서 분리가 되죠?
곱하기.
곱하기하고 나누기만 분리가 되거든요. 근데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뭐로 분리가 된다? 이 더하기로 분리가 돼요.
더하기.
그래서 여기서는 2번하고 우리가 3번은 틀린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4번 바로 들어갈게요. 그럼 4번은 어떻게 되냐면 f의 a 제곱분의 1 같은 경우에는 자, 로그 2의 뭐다? a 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자, 우리가 그럼 연습 많이 했던 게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내면 지수가 음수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 마이너스 2가 어떻게 되죠? 내려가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자, 보세요. 그러면 로그 2의 a가 뭐죠? 로그 2의 a는 말 그대로 요 x에다 a를 대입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이 뭐가 되냐면 fa가 되는 거야.
FA.
그래서 2분의 1이 아니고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 틀렸으니까 답은 어차피 몇 번이다?
5.
5번인데 확인해 보면은 요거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럼 f2분의 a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로그 2의 뭐다? 2분의 a가 돼요. 자, 그럼 로그 2에, 자, 나누죠. 그죠?
네.
나누면은 로그끼리 뭐 한다?
빼요.
빼주는 거거든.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뭐가 되냐면 로그 2의 a 빼기 얼마다? 1인데 요거 자체가 뭐다? FA가 됩니다.
FA.
그래서 답은 얼마다? 5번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의고사에는 개념 묻는 것들이 좀 잘 나오거든요. 이게 약간 모의고사형의 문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17번은 시간 약간 드릴게요. 이거 약간 풀기가 조금 어려운 그런 <laughs> 부분인데, 자, 우리가 가끔은 y는 x라는 직선이 같이 나와 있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뭘 하셔야 되냐면 점선을 잘 따라다니면 되고요. 이것도 팁 적겠습니다. 아까 하고 같은 팁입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점이 나오면요, 전부 다 뭐로 고쳐줘야 된다? 좌표로 나타내는 게 포인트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점이 몇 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우리가 문자를 사용해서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다 풀라는 소리는 아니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17번도 어렵고 18번도 어렵던데 이 다음부터 4점짜리가 연속이네요. 아마 여러분들 저기 이제 전면 등교는 안 될 것 같죠, 그죠?
네.
그래서 교차 등교가 되면 <laughs> 아마 여러분들 학동하고 수원은요, 도니 수학을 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내가 촬영에 너무 맞죠? 하도 이제 EBS 링크 걸지 말라고 하니까 우리 학교 자체 제작한 거를 물론 이제 선생님들마다 따로 올리실 수도 있겠지만.
이거 뭐, 몇이야?
자, 그럼 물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점이 몇 개 보여요?
이거
점이 사실 6개가 있습니다. 맞나요? 어떻게 6개냐면 y는 x 위에 점이 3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로그 함수 위에 점이 몇 개 있다? 3개가 있는데 이 6개 중에서 사실 어디가 중요하다? 로그 함수 위에 있는 점 3개가 중요합니다. 요걸 그래서 뭐로 나타내야 되냐면 좌표로 나타내야 돼요. 그럼 제일 처음에 요 점 보이세요? 요거 제일 처음 만난 거. 그럼 요거 좌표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요거 좌표 어떻게 구하냐면 보세요. 일단은 자, x좌표는 얼마다? x좌표는 b입니다. 맞나요? B에서 시작하잖아. 그 y좌표 볼게요. Y좌표는 뭐냐면 y좌표가 바로 요 부분이 뭐가 된다? 바로 y좌표가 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보시면은 요렇게 만나기 때문에 요 y는 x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있는 x좌표나 여기 있는 y좌표는 뭐다? 같게 되거든요. 여기가 얼마다? A지. 여기도 얼마가 되냐면 A가 돼요. 그래서 요 첫 번째 점의 좌표가 뭐가 나오냐면 B, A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 요 가운데 점 보이세요? 그럼 요거는 우리가 나타내면 어떻게 되냐면 x좌표가 얼마다? X좌표는 C가 되는 거고요. Y좌표는 뭐가 되냐면 Y좌표는 요 길이하고 같거든요. 맞죠? 그래서 쭉 연결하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여기가 바로 Y좌표가 되는데 여기가 B면 이게 Y는 X니까 여기가 뭐다? B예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C, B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점 볼게요. 요 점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요 점은 자, 일단 X좌표는 뭐다?
D입니다. 맞습니까? Y좌표 구해볼게요. Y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쭉 갔을 때 요게 뭐가 되겠다? Y좌표잖아. 그죠? 근데 보시면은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요 길이나 뭐다 같고, 그럼 요 길이가 얼마입니까? 요 길이가 C니까 여기도 뭐다? C가 되겠지. 그래서 요 마지막 점은 D, C가 돼요. 그래서 제일 처음은 B, A, C, B, D, C라고 잡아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잘 보세요. 문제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A, B, C, D에 대한 식이 다 주어져 있어요. 맞죠? 맞나요? 그럼 여기서 A, B, C, D가 다 들어가는 식을 구해야 되는데, 그럼 어느 점하고 어느 점을 이용하냐면 여기 요 점하고요. 뭐다? 여기 있는 마지막 점을 이용할 거다라고 하는 게 포인트예요. 그럼 보세요. 그러면 B, A가 어디 위에 있는 점이지요? Y는 로그 2분의 3의 X 위에 있는 점 맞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자, 그쵸? X에다가는 뭐를 대입을 한다? X에다가는 B를 대입하면 그 결과는 뭐가 나온다? A가 나온다고 하는 것이 바로 포인트가 됩니다. 자, 그러면 뭐로 고쳐줘야 될까요? 자, 문제 자체가 보세요. 문제 자체가 지수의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지수 형태로 고쳐야 되거든. 그럼 고쳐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2분의 3에 뭐가 되겠다? 2분의 3에 A 너무 크게 들었다. <laughs> 2분의 3에 A 거듭제곱이 얼마가 된다? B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자, 두 번째 아까 요 점이었습니다. 그러면 D, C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구해주시면 어떻게 되느냐면, 구해주시면은 어떻게 됩니다. X가 뭐일 때, X가 D일 때 Y는 뭐다? C가 되는 거 맞죠? 그럼 요것도 우리가 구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2분의 3의 뭐다? C 거듭제곱이 뭐가 된다? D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B는 이렇게 되고 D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왜 이걸 구하냐면요. 잘 보세요. 첫 번째 힌트입니다. 자, D는 무슨 B라고요? 2B잖아, 그지? 그럼 여기다 넣어줄 거거든요. 자, 그러면 D는 2B니까, <clears throat> 자, D가 아까 뭐였다? D는 2B니까, D가 분명히 뭐였다? 2분의 3의 C 거듭제곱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B는 뭐였다? B는 2분의 3의 뭐다? A 거듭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뭘 구해야 되냐면, 사실은, 여기는 2분의 3인데, 우리가 풀어야 될 문제는 뭐다? 3분의 2 아니겠어요? 맞죠? 그래서 3분의 2니까 무슨 관계? 역수관계거든? 그래서 요걸 이제 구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보면 분명히 지수에 뭐에서 뭘 빼야 된다?
A에서
A에서 C를 빼야 되잖아? 근데 요거는 밑이 얼마다? 바로 3분의 2인 거예요. 그래서 이때 A 빼기 C를 구하는 방법은 뭐다? C 빼기 A에서 앞에 뭘 붙여주면 된다?
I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을 뭐로 나눌 거다? 얘로 나눌 거예요.
밑이 뭐하다? 같지요? 그러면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지수끼리 뭐 할까? 이렇게 빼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우변은 뭐만 남는다? 2만 남는 거야. 자, 이 과정 이해하시겠어요? 만약 다 적으라고 하면 어떻게 한 거예요? 만약 다 적으라고 하면 양변을 뭐로 나눈 거다? 요걸로 뭐 한 거다? 나눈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럼 요 부분이 뭐가 되냐면 2분의 3에 뭐가 된다? C-a가 되고 요게 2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거 3분의 2로 고치겠습니다. 그럼 3분의 2로 고치면 뭐가 되죠? 마이너스 묶어 나오는 거 맞죠? 역수. 자, 거기다 뭘 곱하면 된다? C-a로 곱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면 A-C가 나와요. 그랬더니 우리가 구하는 모양이 나왔지요? 나왔지요?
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얼마다? 2다라고 푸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시작은 말 그대로 점이 주어져 있으면요, 그걸 뭐로 나타낸다? 좌표로 나타내셔야 되는데 이때는 알 수 있는 점들이 아니기 때문에 전부 다 뭐로 나타낸다? 문자로 나타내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시작하는지 아시겠죠? 자, 근데 가운데 점은요, 아무 의미가 없었지만 우리가 이거 한번 찾아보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오케이?
네.
몇 번 풀어보셔야 돼요. 한 번에 풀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자, 굉장히 어려운 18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지금 이제 3학년 올라간 언니들은 작년에 학년 초에 아무 준비 없이, 그죠? 막 그때 개학 연기되고 온라인 수업 하다 보니까 기초가 더 안 잡힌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듣고 올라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 문제 설명을 잠시 드릴게요. 이 문제 함수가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어떤 함수가 나와 있냐면, 자, 이렇게 첫 번째 로그 함수가 주어져 있고요. 하나는 무슨 함수가 주어져 있다? 여기 지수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이 두 개의 함수가 무슨 관계냐? 자, 적어 놓으세요. 자, 무슨 함수다?
역함.
역함수 관계입니다. 역함수. 자, 왜? 한번 구해볼게요. 자, y는 로그 우리가 y는 자, a의 x 거듭제곱 마이너스 b면 역함수로 가시면 이렇게 돼요. 자, x에 관해서 풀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는 ax 거듭제곱 y 플러스 b가 되고요. 그럼 x로 풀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로그 a의 y 플러스 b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풀어주시면 마지막에 xy 모양 바꿔주셔야 되겠죠?
네.
그렇게 구하시면 뭐가 나오냐면 딱 요렇게 나와요. <laughs> 그럼 얘하고 뭐하다? 일치하는 거 맞죠? 그래서 딱 거기 체크할 게 뭐냐면 이 두 함수는 무슨 함수 관계다?
역함수 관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기 점이 몇 개 나오죠? 점이 3개 나옵니다. PQR 보이십니까?
네.
그러면 PQR의 좌표를 나타내셔야 돼요. 근데 다행히 여기는 P를 줬어요. 뭐로 주고 있다? 14,2로 주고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면 방금 우리가 무슨 함수 관계인 거 봤지? 역함수 관계를 봤죠? 그러면 뭐도 정해진다? Q도 정해져요. 맞죠? 그럼 Q는 어떻게 될까? Q는 2, 얼마다?
2,14.
14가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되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힌트는 뭐냐면, X축에 지나는 한 직선이 Y는, 그러니까 X축에 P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결론은 뭐냐면, 여기는 요 직선은 뭐다? Y는 2가 되는 거거든요. 맞잖아. 요것도 한번 표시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현재 딱 모르는 게 뭐의 지금 좌표를 모르는 거죠? 지금 R의 좌표를 몰라요. 그래서 R의 좌표를 구하는 것이 포인트가 된다라고 문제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힌트는 뭐냐면 R을 준 게 아니고요. 이 PQR의 넓이가 얼마다? <laughs> 18이래요. 그럼 이거 도대체 어떻게 구해야 되느냐 봐야 되잖아. 맞죠? 그럼 이렇게 합니다. 좀 요거는 일반 삼각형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서 뭘 내려야 되겠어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줘야겠죠. 그죠? 맞나요? 그럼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줬을 때 그러면은 뭘 구할 수 있다? 넓이를, 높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 높이가 어떻게 될까? 자, 여기 아까 얼마였어요? Q가 14였죠? 자, 여기는 얼마다? 여기가 2가 되거든.
2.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10 얼마다? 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10이면 이 넓이가 어떻게 구해집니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뭐다? 높이 12를 했더니 그게 얼마가 된다고? 여기 보면 넓이가 얼마다? 78이죠? 그러면 78이다 이렇게 푸시면 되거든요. 그럼 약분하면 얼마다? 6이야. 자, 그러면 밑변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78을 6으로 나누면 돼요. 그럼 얼마다? 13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까지가 얼마다? 13이 되는 거 맞습니까? 맞아요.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여기가 얼마다? 14죠. 그러면은 여기서 요까지가 14인데 여기가 13이야. 그러면 요 아래 무슨 좌표가?
X좌표.
X좌표가 얼마다? 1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걸 이제 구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맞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우리가 연립을 좀 해야 되겠는데, 연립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에 1, 얼마다? 2네. 왜냐면 아까 이게 어디 위에 있는 점이에요? y는 2 위에 있죠, 그죠? 맞나? 그래서 딱 보는 순간 1, 2가 돼. 그러면은 사실 이 넓이가 78이 나온 이유는 뭐 때문이다? 무슨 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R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다행히 얘는 그러면 전부 다 뭐로 나왔어요? 수로 나왔죠. 그죠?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지금 방금 우리가 P하고, R하고 Q를 구했기 때문에 R하고 Q가 전부 다 어디, R하고 Q가 어디 위에 있는 점이냐면 이 직선, 지수함수 위에 있는 점이란 말이야. 그래서 방금 얼마? 1,2하고 뭐예요? 2,14를 지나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지나게 되니까 이 두 개를 식을 풀어볼게요. 그럼 1,2를 지나면 어떻게 될까? y에다 2 넣으면 x에다가 1을 대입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2,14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14는 뭐다? a의 제곱 빼기 뭐다? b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 두 개 어떻게 할까요? <laughs> 자, 식 두 개 나왔네. 그럼 당연히 뭐다? 연립인 거거든요. 자, 무슨 법 풀까요? 자, 대입법 푸셔도 됩니다. 이때는 가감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가감이냐면 둘 중에 하나만 없애면 되거든요. 자, 빼면 뭐가 없어질까?
2번.
B가 없어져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위에 1번, 밑에를 2번으로 하면 어디에서 어디를 뺀다? 2번에서 뭘 뺀다? 1번을 뺄 거예요. 그러면 빼면 얼마다? 여기는 12. 여기 빼면 어떻다? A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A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는 0이 나옵니다. 그럼 A 풀어주면 A 플러스 3하고 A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럼 A는 뭐 또는 마이너스 3 또는 A는 얼마다?
마이너스 4.
4인데 우리 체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AB가 뭐다? 양의 상수고 지금 그려진 것 자체가 몇 사분면이다? 1사분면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둘 다 양수야. 그러면 뭐는 안 된다? 얘는 안 되는 거야. 그럼 A가 4면 어떻게 4 넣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4-B가 2이기 때문에 B는 얼마다? 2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A는 4고 B는 얼마다? 2야. 근데 답은 이거 문제 1번 물었네요. 로그 2에 AB를 물었죠. 그죠? 그럼 로그 AB는 자, 방금 A는 얼마였다? 4였고 B는 얼마였다? 2여서 로그 2에 얼마다? 8 맞나요? 자, 8은 뭐의 세제곱이다? 2의 세제곱. 답은 얼마다?
3.
3이다라고 푸는 문제예요. 자, 그래서 처음에 내가 막 어려운 문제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잔뜩 긴장했을 건데, 근데 풀다 보니까 조금 쉽게 느껴지는 이유는 기본에 충실해서 그래. 뭐에 기본에 충실했냐면 PQR이 나와 있으면 뭐로 나타내라?
그래서
점으로 좌표로 나타내라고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네.
그리고 이게 무슨 관계다?
역함수.
역함수 관계라는 거 하셔야지 우리가 P가 주어져 있을 때 뭘 구할 수 있다? Q를 구할 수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다시 풀어보십시오.
네.
자, 그러면 19번. 자, 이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 19번도 이제 대표적인 치환 문제가 됩니다. 자, 함수도 막 치환해도 될까요?
아니요.
함수 치환해도 될까요?
18번?
18번 해야 되나?
아니요, 출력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아, 거의 출력이 안 돼 있어요. 18번이.
아, 18번까지.
아, 18번까지밖에 안 돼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냥 보고 풀죠.
그럼 요거 좀 보고 해도 될까? 미안합니다. 그러면은 거기 여백에다가 여러분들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이런 실수가. 자, 이 문제는 사실은 뭐 해야 되는 문제냐면, 자, 치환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여러분들 함수에서 치환해도 될까요?
네.
사실 함수에서 치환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수학하에서 배운 게 뭐냐면 함수의 상등입니다. 그래서 모양은 바뀌어도 되는데 전제 조건이 있죠. 뭐와 뭐만 같으면 돼요. 정의역과 공역이 같고 그 함수값만 같으면 같은 함수라고 보는 거거든요. 맞죠? 자, 근데 요거는 치환을 할 건데요. 뭐를 치환할 거냐면 딱 보는 순간에 뭐가 눈에 보여요? 3x 거듭제곱 보이죠? 맞죠? 그럼 이걸 나중에 뭐로 할 거다? t라고 놓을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근데 치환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치환하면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야 될 게 뭐를 체크해야 된다? 여기는 변수에 뭐를 체크해야 된다? 범위를 좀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보세요. 3x 거듭제곱을 t라고 뒀어요. 그럼 t의 범위는 뭘까요?
필수 좀.
T는 항상 0보다는 커야 돼요. 왜냐면 따지고 보면 얘가 y라고 보세요. Y 범위는 뭐다? 치역이란 말이야. 지수함수의 치역이 어떻게 되죠? 점근선 위.
네.
그래서 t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는 거 굉장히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머릿속에 요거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자, 치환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뭐 하다? 변수 범위를 뭐 해야 된다? 체크해야 돼요. 자, 그럼 저 함수가 바뀝니다. 어떻게 바뀔까요? 자, 요거 3의 2x 거듭제곱 뭐다?
T의 제곱.
T의 제곱이 되고요. 요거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t가 되고 요건 뭐가 된다? A가 되는 그런 문제예요. 그러면 치환해버리면 더 이상 지수함수 문제가 아닙니다. 무슨 함수 문제일까요?
2차 함수.
이차함수 문제야. 자, 근데 뒤에다가 적어야 돼요. 자, t가 뭐보다 크다? 0보다 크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를요, 여기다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함수에서 보통 정의역이 제한되면 함수 뒷부분에 이렇게 정의역 적어줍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적는 습관을 좀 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2t 더하기 1 마이너스 1 더하기 a가 되겠고요. 완전제곱식으로 고쳐주면 그럼 여기가 t 마이너스 1의 제곱되는 거 맞죠? 맞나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꼭지점 자체가 축이 어떻게 되겠어요? 1, 맞나요? 뭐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잖아, 맞죠? 그럼 대충 우리가 하시면 돼요. 왜냐면 범위 구간만 나타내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뭐 이렇게 됐다. 그럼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진 아래로 볼록한 함수일 건데 지금 정의역이 어떻게 돼 있죠? 정의역이 여기가 t축입니다. x축이고. 자, 0보다 큰 범위 맞나요? 그럼 어디서 최소를 가지겠어요?
t가 얼마일 때?
1에서
1일 때 가지는 거야. 그러면 그때 최소가 얼마라고요? 4지요, 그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면 t가 얼마일 때? 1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가진다? 최소값 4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그러면 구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뭐냐면 아까 1, 뭐다? a-1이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a-1이 얼마면 된다? 4면 돼서 a는 얼마가 된다? 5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b는 어떻게 구하냐면요. 잘 보세요. x는 b에서 가진다고 돼 있잖아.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고 뭐가 1일 때요?
T가 1,
T가 1일 때. 그냥 뭐가 t였냐면 3의 x 거듭 제곱이 우리가 바로 t였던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3의 x 거듭 제곱 1이 된단 말은 결론은 x는 뭐가 돼야겠어요? 뭐가 돼야겠어요?
0.
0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t하고 뭐하고 x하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0이 나오는 이유는 요라서 그렇습니다. 자, 답은 어떻게 되겠어요? x가 뭐일 때? 0일 때 최소 얼마다? 4를 가져요. 그래서 a는 답은 얼마다? 5. b는 얼마다? 0. 이렇게 구하는 문제가 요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제도 짧지만 좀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 어떻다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반드시 변수 범위 체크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럼 요거는 이제 더 이상 지수함수 문제가 아니고 무슨 함수 문제? 2차 함수 문제로 푸시면 돼요. 왜냐하면 함수 중에 좀 제일 간단한 함수가 다항함수거든요. 오늘은 20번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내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에서 어떻게 있었어?
시간이 거의 있어요. <laughs> 자, 이 문제 조금 어려운 난이도 있는 전통 문제. 이거 내가 학교 다닐 때도 있었던 문제.
아,
자, 이거는 처음 딱 풀면 잘 못 풀거든요. 한번 들어보셔야 되는 문제인데 역시 몇 점짜리다?
4점짜리.
4점짜리예요. 근데 이 힌트가 뭐냐면, 자, 보세요. 여기 동그라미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지수에 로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풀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밑으로 내려야 돼. 그럼 내리면 어떻게 되느냐? 뭘 취하면? 로그를 취하면 내려오겠죠?
네.
근데 무슨 로그를 취해야 될까요?
상용로.
상용로그 취하셔야 돼요. 왜냐면 로그 x 자체가 밑이 있어요, 없어요? 안 적혀 있죠?
네.
이게 상용 로그야. 그러면 양변의 상용 로그를 취하셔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상태에서 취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여기다가 로그 이렇게 취해버리면 이게 분리가 되지 않잖아. 맞잖아.
네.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딱 보는 순간에 아! 지수에 로그 있네. 그럼 양변에 로그를 취해야 되는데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있는 요 부분 어떻게 한다?
2, 2.
요렇게 이항을 해서 뭐 해야 된다? 로그를 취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왜냐면 더하기 빼기에서 분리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첫 번째 단계는 뭐 하자? 이항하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가 되겠어요? 이제서야 로그 취하시면 됩니다. 그럼 로그에 상용 로그 취한 겁니다. x에 로그에 우리가 뭐다? 만분의 1 곱하기 x의 6제곱 맞죠? 그리고 이것도 살짝 먼저 고칩시다. 자, 만분의 1을 뭐로 고칠까요? 만은 15의 뭐다? 4제곱입니다. 맞습니까?
네.
15의 4제곱이니까 15의 뭐다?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고쳐주는 거야. 자, 그럼 공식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내려오겠죠? 그럼 요거는 로그 x 곱하기 뭐다? 로그 x가 될 것이고요. 자, 근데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게 곱하기잖아요. 그럼 곱하기면 어떻게 된다? 뭐로? 더하기로 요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여러분 요거 좀 조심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요거랑 요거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얘는 분명히 다릅니다. 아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얘는 2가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거고 얘는 로그가 두 번 곱해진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요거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 요건 요렇게 나타내셔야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다음 얘는 어떻게 돼요? 상용 로그니까 내려가면 뭐다? 마이너스 4가 되고 얘는 뭐가 내려가요? 6이 요렇게 내려갈 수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걸 다 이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로그 x 제곱 빼기 6 로그 x 더하기 4는 뭐다? 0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살짝 뭐 해줘야 되는 부분이냐면 우리가 t로 치환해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t로 치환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는 건데 사실은 그럼 여기 있는 근은 뭐가 되겠어요? 하나는.
혹은
자, 로그 x를 t라 뒀거든요. 한 근은 로그 알파가 되고요. 한 근은 뭐다? 로그 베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어떻게 되죠? 두 개를 더하면 이렇게 치환 안 해도 여기서도 바로 구할 수 있어요. 그럼 한 근은 뭐다? 로그 알파. 한 근은 뭐다? 로그 베타예요. 그럼 더하면 얼마가 된다? 근과 계수 관계에서 6이 되는 거고 곱하면 어떻게 되죠? 곱하면 4가 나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구할 게 뭐예요? 알파 베타죠. 그럼 알파 베타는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플러스
여기서 구할 수 없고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로그 더하면 진수끼리 뭐하죠? 곱하지요. 그래서 로그 알파 베타는 얼마가 된다? 6이란 식이 나오고 그럼 알파 베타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11,
이게 상용 로그죠, 그죠? 그래서 답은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10의 6제곱으로 나오는 문제입니다.
네.
한번 풀어보면 이 문제가 어렵진 않은데요. 이게 좀 어렵다고 보는 이유가 일단은 로그 취해야 되는 게 첫 번째 어려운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무슨 관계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4점짜리가 될 수 있어요. 자, 이 문제 주의점 처음에 뭐 하라고요? 반드시 1단계 뭐라고요? 이항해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지? 예, 그렇게 쭉 체크해가지고 풀어보시면 됩니다.
네,
네 문제가 더 남아있는데 이 네 문제는 내일 좀 하도록 할게요. 이거 뒤에가 좀 난이도가 좀 있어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